안녕하세요. 중장비TV 명준입니다. 오늘 손님이 공사 이빨을 사가지고 가셨는데 어떻게 꼽는지 잘 모르겠다 하셔가지고 오늘 또 카메라를 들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석호가 오늘도 한번 또 오늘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응.
공사 같은 경우는 06, 뭐 10 다 똑같아요. 방식이.
맞아. 저 와샤랑 핀.
네, 와샤랑 핀 두 개고 공투만 요리 키 고무로 된 거.
키 고무. 응. 이것도 우리가 시리즈별로 또 하면 좋겠다, 맞지?
예, 예. 뭐 하죠 뭐. 이런 거 할 때는 솔직히 이렇게 생긴 게 아니어도 되는데 저희는 이게 수월하게 하려고 여기 그냥 용접해가지고 손잡이죠, 어떻게 보면은 만든 건데, 뭐 그런 거죠.
그렇지. 이게 요즘 나온 그 투수 키펀치나 맞지? 그런 역할이니까 맞지?
그런 건데 뭐 그냥 짝대기 뭐 볼트만 있어도 이렇게 잡고 때리면 되니까. 근데 단점이 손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한번 빼볼게요.
맞다, 맞다. 응.
여기 대고 때려요.
응. 에이?
바로 빠졌죠.
끝이네.
끝.
응.
이러고 여기 와셔가 있죠.
응. 응, 응.
꼽을 때는
응, 응.
와셔 넣고
응.
키 넣고 이 구멍을 그래도 이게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응.
막 흙이 채여가지고 여기, 그러니까 뭐 헝거일 경우죠.
아.
새거일 경우는 별로 그럴 리 없는데 이런
그렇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흙을 빼내야 조금 빼내고 털어내고 넣고, 원래 여기 보면 여기 홈이 파져 있어요.
아, 흙을 빼내고. 응, 응, 응. 응. 어, 어.
거기가 와샤가 지금 들어간 자리거든요. 여기가.
응, 응.
이쪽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박을 거예요.
어, 어.
왜냐면 망치질 하기가 이렇게 하기가 수월하니까.
어, 어. 아.
원래 이쪽에서 하는 게 FM인데 이렇게 해서 조금만 넣어도 되는데 여기서 넣으면은 좀 처음부터 빡빡하죠.
응, 응. 아, 이렇게 하면 그 조금만 넣으면 되는 거네. 응, 응. 응. 응, 응.
원래는 이쪽이 낫는데 망치질 하기가 더러우니까 양 사이드 같은 경우는 수월한 대로 방향 그냥 빼시면 되고요.
응, 응. 이거 뭐 이빨을 뽑는 순서 이런 건 없지?
넣을 때도
딱히.
원래 FM대로 하면은 여기서부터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왜냐면 와샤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응, 응. 어, 어.
여기서부터 하는 게 맞아요.
아, 그쪽부터.
왜냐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와샤가 걸리는 부분이 여기만 통과를 하면 되니까 한 방에 나가죠.
응, 응. 아, 맞네.
근데 뭐 여기서 빼면은 반대로 이 두꺼운데 이만큼 지나가야 되니까 빡빡빡빡 빠가죠.
응, 응. 응, 응.
어떻게 보면 뽑을 때는 여기서부터 오른쪽에서부터 차례대로.
오케이. 뽑을 때는 오른쪽부터. 어.
만약에 이런 거는 걸리잖아요.
응, 응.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대고 여기도 때리면은 빠지거든요.
아. 아, 아. 응.
보여드릴까요?
응, 응.
빠지죠.
응.
뭐 이런 식으로.
맞네.
이런 식으로 빼면 되는데 일단은 빼는 방법 알겠죠?
응, 응.
꼽는 방법 그냥 와셔 넣고 흙 있으면 흙 털고.
응, 응. 응, 응. 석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만 빼주면 안 돼?
두 개 빼뺄까요?
어, 어. 두 개 빼고 다시 조립하는 것까지.
오케이.
그렇게 하면 돼. 뭐 금방 잘 빠지네. 아, 이게 세게 돼서 그런가?
이거 네, 흙이 안 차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흙이 차 있으면은 이게 덜렁덜렁 하는 게 보면은 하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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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이 유격이 많은 이빨이 있어요. 보면은 이런 게 닳아서 그런 건데 흙이 잖아요.
음, 음, 음. 잇몸이 많이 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그 잇몸이 많이 닳으면 이제 덜렁덜렁 하죠.
아, 덜렁덜렁한 게 심해지는 거네, 그러면.
그렇죠. 근데 잇몸이 닳는 경우는 뭐 요런 데가 많이 닳지 여기가 많이 단다는 건 뭐 달긴 닳는데 요런 데 계속 문 떼지는 데보다는 덜 달죠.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까지 빼요?
응, 응.
아이씨. 이렇게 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한 방에 탁 잘 조준을 해가지고 해야 수월하게 빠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잘 못하는 사람들은 잘 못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저도 잘 못했어요. 이 많이 해보면은 어차피 자기 바가지는 자기가 해야 될 그게 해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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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이빨 같은 솔직히 이거 가지고 와가지고 해달라고 하시는 분은 뭐 다른 거 용접할 일 있으면 이빨도 바꿔주세요 이런 경우는 이제 이것만 바꿔달라.
음, 음. 그냥 갖고 와가지고 하는 사람은 저거 잠깐 이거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 조립할 때 이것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제가 이번에 넣을 거거든요.
음, 어, 어.
이런 것도 이런 게 있으면 수월하죠.
그럼 치구만 있다면은 이제 별 어려운 건 없네, 확실히.
그렇죠.
오케이.
짠.
됐고, 이것도 됐고.
또 이렇게 이렇게.
아, 요즘에 바가지 값도 많이 올라가지고, 맞지? 진짜 많이 올랐어. 저 한 개 한 대바가지 이런 거 10만 넘게 올라가지고.
아, 그래요?
도대체 뭐 어떻게 하나 몰라.
쇳값이 많이 올라서.
응.
오케이.
조준만 잘하면은 탁탁 들어갈 때 근데 느낌이 참 좋거든요.
이건 그러니까 놓을 때 더 빨리 넣는 것 같다. 약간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에서 넣으니까 훨씬 시간이 빠르네.
네. 그렇죠. 근데 뭐 딱히 뭐 상관은 없어요. 어떻게 빼든지.
그렇지, 그렇지.
빼면 되지.
<laughs>
여기 탁탁 쳐주면 쑥 들어가죠, 방금 맞지?
딱 잡고
이 손맛을 딱 알아야 되는데 탁 할 때 탁 들어가는 그런 느낌 딱 있거든요.
손맛.
쑥쑥 들어가고
맞다, 맞다.
그 망치질 할 때 그 기분 참 좋아요.
<laughs>
아씨, 이렇게 딱 사이드하면
오케이, 됐다.
와우.
오케이. 자,
이러면은 뭐 04, 06, 뭐 08, 10, 뭐 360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방식이니까 맞지?
네.
다 원리는 다 똑같은 거다 이거 맞지?
이거 다 똑같아요.
그럼 이 치구만 딱 이거 그냥 용접해갖고 만들면은 그럼 게임 끝이네 그러면 맞지?
공수만 다르고. 그렇죠. 이것도 많이 만들어 달래요. 그 자기들이 좀 수월하게 하려고 차주분들이 이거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 이거 팔자 우리.
만들어서
<laughs> 장난 아니고.
뭐 이런 것만 있으면 진짜 간단해요. 오늘은 뭐 공사 뭐 다 똑같으니까 뭐 손 조심하시고요. 망치질 할 때 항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